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 손 마른 사람을 보셨습니다. 그분의 자비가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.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빌미를 찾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율법에만 집중하고 긍휼을 외면했습니다. 예수님은 손 마른 사람을 가운데로 부르셨습니다. 그분은 비난 속에서도 용기와 긍휼을 보여주셨습니다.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습니다. 군중은 침묵했고 바리새인들은 불편해했습니다. 예수님은 완악한 마음을 슬퍼하시며 병자를 고치셨습니다. 손 마른 자의 손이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. 믿음으로 손을 내밀어 예수님의 치유를 받으세요. 그분의 자비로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세요. 아침 일 분 만나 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